안녕하세요 여러분, 제이바버의 바버의 모든 것입니다. 어, 이번 주부터 어, 새로운 장소에서 또한 여러분께 이 유튜브를 촬영하게 돼서 또한 마음도 새롭고 또 여러분께 또 다양한 그런 정보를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어, 저희가 이, 이 제이바버 아카데미하고 제이바버샵이 이제 좀 더 좀, 어, 촬영하기 굉장히 괜찮고 좀 넓은 장소로 저희가 이번에 이전을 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용인 수지 쪽으로 저희가 이전하게 됐기 때문에 어, 여태까지 이 이전하는 기간 동안 굉장히 좀 많은 이슈들이 있어 가지고 어, 여러분께 자주 이렇게 뵙지 못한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. 어, 이번 주부터 또 새로운 그 컨텐츠를 갖고 여러분께 어, 찾아가겠습니다. 오늘은 어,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 또한 그 정보는요. 어, 많은 분들이 이 제가 그 바버로서 디자이너로서 손님들을 상대할 때 많은 분들이 가장 좀 궁금해하고 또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 있더라고요. 그건 바로 어, 그 전에 이 바버 커트가 좀 유행하기 전에 많은 분들이 이 왁스라는 제품을 많이 사용했고요. 또한 이 왁스 이전에는 또한 젤 제품을 좀 많이 사용을 했는데요. 이 젤과 또한 이 왁스와 그리고 바버샵에서 가장 많이 쓰는 이 포마드 제품의 이 특성에 대해서 한번 오늘 어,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일단은 이 보시게 되면은 이 왁스, 뭐 가장 이제 미용실에서 가장 많이 쓰는 이 밀본 제품 왁스를 갖고 제가 나왔는데요. 이 밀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왁스의 이 특성은 사실은 이 볼륨을 up시키고 또한 이 머리에 있는 텍스처를 좀 과감하게 부풀리면서 모양을 내는 그런 작용을 하는 제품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왁스를 사용하시는 그런 모든 분들이 사실은 이 그 머리를 약간 이 다운시키는 이 포마드 커트를 할 경우에 이 제품은 사실은 어울리지 않고요. 포마드 제품을 사용하셔야지 좀 더 어, 많은 그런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왁스랑 이 포마드 제품이랑 어, 단점과 장점이 있는데요. 일단은 이 장단점을 떠나서 이 왁스는 텍스처를 살려주고 그다음에 볼륨을 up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다면요. 보시게 되면 이 많은 분들이 이 바버샵에 쓰고 있는 이 포마드 제품은 이 볼륨을 up 시키는 게 아니라요. 볼륨을 다운시키고 이 머리 표면의 이 텍스처 자체를 이렇게 과감하게 부풀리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다운시켜서 윤기 있게 어, sleek하게 만드는 그런 작용을 하는 게 이 포마드 제품입니다. 그렇다면 이 포마드 제품하고 또한 이 예전에 썼던 이 젤 제품하고 다른 점은, 이 젤 같은 경우에는 이 머리를 세팅을 하고 나서 한번, 어, 다시금 이렇게 빗질을 했을 때 빗질이 안 되고 굉장히 딱딱하게 굳는 그런 현상을 볼 수가 있는데요. 또한 이 벡터 현상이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이 머리가 하얗게 이 이물질이 뜨는 그런 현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이, 어, 좀 머리를 다운시키고 싶은 그런 분들이, 어, 젤을 많이 사용했다면은 요즘 같은 경우에는 젤보다는 이 포마드 제품, 다시 말해서 머리가 딱딱하게 굳지 않고 머리를 이렇게 자유자재로 빗질을 계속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바로 이 포마드 제품입니다. 이 전 시간에 제가 여러분께 그 알려드렸던 이 포마드 제품의 유성과 또한 수성의 차이점이 있었는데요. 이 유성과 수성의 차이점 또한, 어, 거의 동일하게 이 다시금 재세팅을 할 수 있다는 게 이 포마드의 장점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스타일적인 면에서도 이 왁스를 쓰고 있는 그런 헤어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약간 messy한 느낌을 좀 주는 스타일링을 많이 한다면요, 이 포마드 제품을 쓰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약간 slick하게 머리를 약간 미끌미끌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, 어, 포멀한 그런 스타일을, 어, 구현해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께 이제 이 왁스랑 그리고 젤이랑 이 포마드 제품의 이 장단점과 이 특성에 대해서 짧게나마 이렇게 얘기를 해봤는데요. 때에 따라서 이 왁스라는 제품을 약간 messy한 느낌으로, 어, 스타일링 할 수가 있고, 또한 이 포마드라는 제품을 통해서 약간 젠틀하게, 어, 약간 다운시켜서 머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때와 상황에 맞게 여러분께서 이 제품을 잘 사용하신다면은 보다 좋은, 보다 멋진 스타일링을, 어, 매일 집에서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이 새로운 장소에서 좀 짤막하게 영상을 찍어 봤는데요. 또한 다음에는 이곳에서 또한 새로운 교육, 어, 영상과 함께 여러분께 찾아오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 이 시간까지 여러분도 잘 보내시고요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